병 느끼게 해줄 토스만 오세요. 와, 전적 뭐야? 그럼 대가리 깨드릴게요. 저. 아! 아, 왜 쓰고 있는데 나가! <laughs> 오늘 무패로 가요. 오늘 분명 말했습니다. 오늘 한 판도 안 집니다. 어. 어? 아, 진짜 토스는 왜 이럴까? 주종 꺼내. 다시 토스 꺼내줄게. 오, 진짜. 응? 멧돼지 같은 놈? 넌 죽었다. 나 테란도 잘하는데 내 테란에 병 느껴볼래? 아니다. 토스로 한 게임 쳐바르고 해줄게. 그거. 진짜 자비랑 무자비 플레이로 가겠습니다.
힘내자 홍구님.
근데 빌드 서치 다 먹고 저글링 싸움 위에서 진 거 싫어하냐? 자, 살짝 한번 멘탈 공격. 예. 이렇게 악랄한 쇼부충 새끼인지 몰랐지? 쇼부가 아니고 승부사다. 알겠니? 안 도망가냐? 새끼야, 어? 고맙다. 잘 간다. 디테일이 없어요, 디테일이. 어? 게임에. 막아나 봐라, 임마. 하차. 어허, 이게 뭐야, 저글링 많이 뛴다? 어. 어, 뭐야, 발업이 됐어? 피비야. 아! 아! 쌌다 불어! 와, 이걸 막아? 쇼부충은 따로 있었네. 야, 와, 이걸 막아? 어? 아, 뭐야, 이거 왜 뚫려?
아이고, 이거 어떡하나? 어? 아! 어때? 네가 먼저 했다. 나 요즘 오늘 포즈 안 걸었다. 나 포즈 안 걸었다 오늘 한 번도. 웬마? 설마 이것도 벽 못 느끼는 건 아니겠지? 삼 캐논인데 지겠어? 아이고, 역시나 뮤탈 막게미니? 아쉬운데 너무. 이미 게임 끝난 것 같으니까 빠른 리 어때? 자, <laughs> 나가 그러면. <laughs> 진짜. 야, 어? 부들부들 대는 거 귀엽고. 테란으로도 패주고 싶, 테란으로도 패주고 싶긴 한데, 어. 너 테란전 못하니까 방제 토스만 오라고 한 거잖아. 아니? 아, 아, 그, 아, 그래? 저저가 더 못하던데? <laughs> 저저가 더. 아니, 니가 쇼 붙였잖아, 전판에. 와, 진짜. 양심도 없네, 양심도 없어. 일말의 양심도 없어요. 어? 아하! 큐! 뭐야, 이 벌레 같은 놈. 아, 진짜 내가 한 판 왜 졌을까, 도대체, 어? 테란해줄게. 안 되겠다. 불쌍하다, 불쌍해, 어? 정확히 이야기해줄게. 어, 구 서플 십일 배럭 십오 투 서플 십칠 커맨드. 빌드 먹고 시작해라. 그냥 비전을 켜줄게, 이 벌레 같은 놈아. 자, 비전 켜줬습니다. 너 ladder 천구백 점 정도 되는 것 같으니까 그냥 이렇게 해도 이길 듯.
이거 지면 햄버거 쏜다. 오, 진짜 받는다 임마. 야, 이게야 맞죠 니마? 야, 좋다 좋아. 그래, 비전 켜주고. 내가 왜 토스하는 줄 알아? 조금이라도 인간미 보여주려고. 테란은 진 적이 없어요, 저그전을. 어? 저번 주에 두 명 결혼식 감. <laughs> 아니, 친구 있다는 게 뭘 자만심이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래, 가봐라 한번. 근데 너 그거 큰일 난다. 그러다가 너무 째는 거 아니야? 너 그러다 죽어 임마. 뭐야, 비전을 켜줬는데도 진다고? 와, 근데 내가 얘한테 졌다고? 아, 진짜 창피하다, 창피해. 어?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햄버거 받는다 이거.
준비됐습니다.
아, 진짜 너무 화가 난다.
준비됐습니다.
연구 완료.
와, 진짜. 아, 어디까지 추락한 거야? 야, 이걸 참. 너 때문에 토스를 접어야 되나 회의감이 든다.
업그레이드 완료.
비전 키고 지는 너도 떳떳하게 하고 있는데 접을 순 없지.
아군이 공격
<laughs>
호출하신 분,
아,
치료가 필요하신
뮤탈 한번 실력 볼까? 야, 뭐야, 뭐 별거 없네.
상태와 증 증상을
야, 컨 좋아요. 근데 뮤탈도 같이 죽는다는 사실. 어, 세 마리 합류.
상태와 증상 호출하신 분,
조금 더 버티네, 그래도. 못 버틸 줄 알았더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이건 테란은 방심.
심해도 안 집니다. 어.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 비전 켜서 그런가? 짤 좀 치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비전 켜서 그런가? 짤 좀 치는데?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가 갑니다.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그럼, 그렇지, 임마. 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와, 씨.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후! 아, 비전 켜서 그런가? 얘가 짤짤이가 뭐 빈틈만 노리네, 쏙쏙.
상태와 증상을 세요.
그래도 저도 자존심이 있기 때문에 비전 안 끕니다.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햄버거 받는, 받고야 만다.
어디가 아프세요?
숨고, 여기서 이제 홀드 잡아놓고 때리기.
다
갇혔다, 너. 못 나간다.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다 잡았죠?
상태와 증
이제 후달릴 텐데. 베슬 나와가지고. 뭐 별거 없는 것 같은데? 사가스도 아니고?
어디가 아프세요?
햄버거 진짜 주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왜 따라해, 자꾸, 내꺼. 나 유러피안 프리코 치즈 <laughs> 대리버 그거라도 줘라. 어, 고한다. 자, 여유가 있네, 이 새끼. 좀 더 맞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 도망, 와, 비전 켜주니까 진짜, 어?
호출하신 분,
날쌘돌이처럼 도망가는 거 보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호출하신 분, 준비됐습니다.
오. 아씨, 비전 켜줘서 한번 먹혔네.
말하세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괜찮아. 공업이라서 가디언 쉽게 죽어요. 녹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잘 놀다 갑니다. 한 마리 또,
필요하십니까?
또 좋았고.
호출하신 분,
너는 뭐 다 사기래. 어?
호출하신 분.
자, 또 깔끔하게 승리. 비전 키고 이겼습니다. 방금은 비전 켰어요, 여러분들. <laughs> 뭐야, 설마 도망갔어? 와, 새끼 도망갔네. 어, 뭐야. 또 만들어? <laughs> 어.
대박 멋지다.
<laughs> 테란으로 안 되겠다. 너 죽겠다. <laughs> 비전 키고 진 게 말이 많아. 토스로 좀 더 맞자. 잠깐만. 이거 누구, 누구 아이디로 받아야 되지? 카톡, 카톡 아이디? 잠깐만. 데리버거, 야, 버거 받고 갈게. 혹시, 빌려, 빌려주실 분, 데리버거 대신 받아가지고 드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아이디 준다. 아이디 준다 그러면 잠깐만. 돌아온 썬치마, 너, 너 걸로 받을게, 너 걸로. 어. 야, 그리고 그거 바로 써버려. 썬치마, 알았어? 그거 취소하기 전에 바로 써버려. 야, 그럼 카톡 오면 답장해주지 마. 어, 카톡 오면 답장해주지 말고. 바로 시켜먹어, 취소하려나. <laughs> 카톡도 안 온다고? 보내고 있냐? 왜 이렇게 느림? 진짜 왔어? 오케이. 야, 세트로 보내야지. 와, 얘 단품으로 보냈어. 와! 야. 알았어. 고맙다, 아무튼. 잘 받을게. 고고. <laughs> 야, 근데 카톡으로 존댓말은 왜 하냐? 키보드 워리어 인증, 인증하네. <laughs> 그래, 그래. 이번엔 콜라빵에서 하나 더 주라고? <laughs> 야, 롯데리아 콜라 걸어. 배달도, 배달시키게. 와, 쥐새끼 같은 놈. 데리버거 내가 대신 받아줬는데, 야, 이제 팬가입을 하네? 야. 그래, 고맙다. 나는 그래도 고마워. 나 봐주는 것만으로도 고맙다. 왜 임마? <laughs> 와, 이 새끼. 잘 막아보도록. 뭐야, 이것도. 아, 이것도 구드론이네?
저거는 그냥 원질럿으로 막아줄게요. 오, 잘 피하는데. 어허, 이건 어떠냐? 자, 또 잡습니다. 흔들, 흔들, 멀티태스킹 흔들, 흔들. 아이고, 흔들린다. 흔들린다. 이거 어떡해. 자, 멀티태스킹에서 한참 앞서죠잉? 괜찮아? 나도 정신없는데 넌 얼마나 정신없을까, 어? <laughs> 오늘 퍼즐을 몇 번 거는 거야? 이번판 비전 없냐고? 양심 없다, 너 정말. 와, 이 새끼가 자존심을 건드네, 또? 자, 아까 수치에 대한 복수다. 어? 싫어, 임마. <coughs> 아, 굳이 왜 갔지? 뭔데? 뭐 자신 있어? 오호! 잘 놀다 간다, 또. 야, 비전 켰는데 지는 거 아니지? 아까 기억이 계속 상기되네. 왜 졌던 거지? 아, 공일업 됐다. 이제 안 죽어. 자, 자, 비전 켜줬는데 지금 정신 못 차리고 털리죠? 잘 막아봐. 잘 막아보라고, 임마. 자, 정신없이 털립니다. 정신 좀 없지? 정신 없지? 콜라 제일 큰 걸로 보내라. 이거 못 뚫는 거 알잖아. 아까처럼, 아까는 교통사고였고, 임마! 나가. 자. <laughs> 야, 잘 받아라. <laughs>